아, 네, 저는 평면과 입체 사이에서 화면의 깊이를 고민하면서 회화 실험을 하고 있는 홍미희입니다. 저는 이제 상반된 개념을 화면 안에 응축시켜서 어, 균형적 조화가 이루도록 조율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초등학교 때부터 저는 화가가 될 거야 라고 좀 막연하게 쭉 그림을 그려왔어요. 근데 이제 좀 약간 계속 중고등학교 때까지도 계속 그리면서 아, 이건 되게 운명적, 숙명적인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어, 대학, 미술대학에 가서 서양화과에 이제 졸업할 때까지만 해도 이제 졸업할 때 되면 어, 계속 작가 할 사람 이렇게 교수님이 물어보시거든요. 네, 교수님이 그때 물어보실 때도 주저하지 않고 저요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이제 조금 전업 작가라는 그 직업이 현실적으로 얼마나 힘든지 좀 몰라서 좀 철없이 이렇게 좀 얘기를 했던 것 같고요. 어, 작업을 하면서 이제 삼십 대가 되기까지 좀 작가는 세상을 열린 시각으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 경험들을 많이 했어요. 많이 하고 이제 좀 작업하는 것도 이제 일을 같이 하면서 병행을 하면서 해왔었는데 이제 삼십 대 중반 정도 되더니 아, 이게 좀 작가인데 전업 작가도 아니고 그리고 작가인데 누가 날 알아보지도 못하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는 안 돼. 하려면 확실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사회에 영향을 미치는 작가가 되고 싶어가지고 아, 이제 어, 정말 전업 작가, 나 전업 작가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 만큼 열심히 해보겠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그때 계속 지금까지 작업을 해왔습니다. 네, 작품을 매입해가지고 시민을 이용하는 공공시설에 환원하는 사업이잖아요. 어, 그 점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보통 지원 사업들은 뭐 작가가 어떠한 프로젝트를 할 때, 어, 그 프로젝트에 이제 소모되는 그런 비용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장비라든가 이런 거를 지원해주는 사업인데, 이거는 이제 예술가들이 일단 전시가 좀 끊겼기 때문에 작품을 보여줄 기회가 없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경제활동이 되게 힘든 상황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유후 공간이나 그런 공공시설에 더 의미 있게 좀 소개해 준다는 것 자체가 뭐 작품은 다 아끼는데요. <laughs> 그중 뭐 가장 아끼는 작품이라기보다 어, 조금 독특하게 볼 것 같은 시민들이 봤을 때 어? 이거 특이하다, 어? 이건 좀 다른데? 라고 생각하면서 볼 것 같은 작품을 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장르가 애매한 현대미술을 접했을 때 생가, 생기는 새로운 시각이 있거든요. 이러한 작품들을 시민들이 자주 즐기, 이게 접해야 추상미술도 어렵겠지만 생각하는 게 아니, 어렵, 아, 어렵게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조형 요소인 뭐 선, 면, 색 뭐 이런 것 등에서 영감을 받아 작업을 하는 편인데요. 어, 이번 개인전 준비하면서 추상 작업을 좀 더 쉽게 이해해 줬으면 해서 좀 스토리를 넣어보고자 자연에서 받은 영감을 추상적으로 좀 표현을 해봤어요. 작업을 하다가 작업실에서 이렇게 숲을 보고 하늘을 보는 등 이제 작업실에서 좀 영감을 많이 받는 편이에요. 개성을 표현한다기보다 작업을 그냥 자동, 작업을 하면 그 작품에서 그게 자동으로 드러나는 것 같아요. 지금 제 작업을 보면 저의 성격이 그대로 묻어나요. 예를 들면 뭐 어디에서나 좀 조율하면서 이제 인간관계에서도 좀 균형적인 조화를 이루려고 하는 성격, 뭐 이런 것들 말, 말, 말인데요. 어, 특히 뭐 채도가 아예 높지도 아니면 아예 낮지도 않은 그런 중채도, 그게 이제 저, 딱 저의 모습 같거든요. 저, 제 자신한테 하는 조언이기도 하는데요. 주변 사람들의 시선보다 나의 시선으로 제, 내 작업을 보았을 때 스스로 만족스러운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부단히 노력을 해야 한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저는 어, 사실 작년에 취소된 것 중에 그 코로나 시대, 코로나 사태만 아니었으면 해외 아트 페어가 일정이 몇 개가 있었어요. 근데 사실 작업하는 동안 내내 해외에 좀 진출하는 걸 약간 꿈꾸면서 작업을 했었는데 그 일정들이 다 취소가 돼서 아쉬움이 좀 많이 남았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해외 아트페어에 참여를 해서 해외 반응도 살펴보고 싶고, 최종 목표라 함은 뭐 세계에서 유명한 고유의 색을 가진 한국 여성 작가가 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예술은 저뿐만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어, 삶의 질을 높여줄 수 있는 매개체라고 생각해요. 저한테는 어, 작업을 안 하면 활력소가 없어서 뭐 마음의 병이 들 것 같거든요. 그 정도로 뭐 예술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죠. 네, 감사합니다.